29번이요. 양수에 대해서 지표와 가수를 이렇게 한다. 만족시키는 x의 값. 지금 일단 이 박스 안에 있는 문제를 좀 해석을 하셔야겠어요. 이 조건을. 그러면 얘는 로그 x는요, fx 더하기 gx라고 식을 쓸 수 있겠다. 이런 건 이해하시죠? 근데 얘를 찾으려면 이 로그 x의 제곱은 fx의 제곱 플러스 gx의 제곱 이런 식으로 식을 쓸 수 있다는 거지. 그지? 그래서 얘를 찾으면 되잖아요. 근데 얘는 앞으로 2 로그 x 이렇게 식을 바꿀 수 있으니까 결국 여기다 2를 곱한 거와 똑같아. 2fx 더하기 2gx 이렇게 쓴 거와 똑같다. 그래서 얘가 지표 이렇게 가수 이렇게 할 수 있을까? 얘는 모르는 거예요. 왜냐면 얘가 소수인데 1보다 커질 수 있잖아. 그지? 그래서 얘는 그대로 2gx가 gx의 제곱이 될지 아니면 2gx-1이 gx2가 될지 모르겠다. 근데 이 조건에 대한 설명이 두 번째 있는 거죠. 얘는 어떤 소수가 있는데 그것을 제곱한 것이 세제곱보다 크고 4제곱보다 크다. 이렇게 표현하는 거지. 그러면 똑같은 식으로 쓰면 어떻게 돼? 3을 해서 3 로그 x는 3fx 플러스 3gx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. 그죠? 그러면 여기서의 gx의 3승은 그냥 3gx가 될 수도 있지만 3gx-2가 될 수도 있다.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. 샘플 한번 해보자. 0.9를 기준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0.9를 두 배 한 애는 얘를 gx라고 했을 때 0.9를 두 배 하면 얘는 1.8이 되니까 gx 제곱은 0.8이 된다. 그치? 3배 하면 뭐 하는지 알겠어요? 뭐 이런 경우를 생각하는 거예요. 이런 경우. 그럼 얘를 3배 하면 2.7이 되니까 0.7이 되는 거지. 3승이. 그럼 4승도 가능하다. 얘는 3.6이니까 0.6이 되는 거죠. gx의 4승은. 그래서 생각해보면 이 뜻은 이 수가 0.5보다 커서 2배, 3배, 4배까지 하면 이렇게 점점점 작아진다. 이런 것을 얘기하는 거죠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. Fx, gx의 제곱은 그럼 gx의 제곱 대신 뭐라고 쓸 수 있지? 2gx 마이너스 1이라고 쓸 수 있다. gx의 3승 대신 3gx 마이너스 2라고 쓸 수 있다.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얘는 결국 5gx 마이너스 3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. 자, 그럴 경우에 fx가 5gx 마이너스 3으로 표시를 되면 우리는 로그 x가 fx 플러스 gx 이렇게 표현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전체식은 6gx 마이너스 3 이렇게 된다. 근데 fx는 지금 정수잖아. 그러니까 얘가 정수가 나야 돼. 정수가 나야 돼. 정수가 나오려면 gx가 뭐가 돼야 돼? 5를 곱해서 정수가 되는 애가 나와야 되는 거지. 1보다 작은 값 중에 0에서부터 1보다 작은 값 중에 5를 곱해서 정수가 되는 애는 뭐가 있어요? 원래는 0.2도 있고요. 0.4도 있고요. 0.6도 있고요. 0.8도 있는데요. 근데 얘를 두 배를 곱해서 이런 형태로 그러니까 1보다 크게 될 경우는 얘는 안 돼. 얘도 안 돼. 얘는 되는데 두 배가 1.2고 세 배가 1.8이고 네 배가 2.4잖아. 그러니까 중간에 이렇게 커지는 단계가 있지. 그래서 얘한테 0.8은 1.6, 2.4, 3.2 이렇게 일괄적으로 되면서 6, 4, 2 작아지죠. 그래서 0.8이다. GX는 0.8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다. 그러므로 로그 x는 684.8-3 이므로 1.8이다. 로그 x는 10의 n승이니까 얘는 로그 10의 n분의 n이라서 결국 n분의 n은 1.8, 그래서 10분의 18 이렇게 약분해야겠죠? 5분의 9 이렇게 나온다. 그러므로 서로 소인 관계를 두 분자 분모를 더하면요 14라는 값이 나온다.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키워드가 뭘까요? 일단 지표와 가수로 fx, gx를 이렇게 표현을 해서 로그 x를 표현을 하는데, 일단 이게 x제곱이 2 로그 x는 2fx 플러스 gx가 되는데, 얘가 요걸 보면서 아 0.5 이상이 되면 이렇게 제곱을 해서 지표와 가수를 2fx 플러스 2 플러스 2gx 마이너스 아니 1인데 1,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지표와 가수를 쓸 수 있구나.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예요. 어? 이렇게 표현해서 생각한다. 다시 이게 3 로그 x가 되면 <clears throat> 2fx 3fx 플러스 3gx니까 사실은 얘가 반드시 이렇게 될 수는 없어. 그냥 3gx가 그냥 가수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3gx 마이너스 1이 될 수도 있고 3gx 마이너스 2가 될 수도 있는 거야. 이게 가수가 될 수도 있는 가능성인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조건이 점점 작아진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정수 자릿수가 하나 바뀌어서 정수를 빼야 이렇게 점점 작아질 수 있다. 이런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푼다.